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eurocaravans 보민파파입니다. 자, 엠보 패널 복원 작업 상당히 오랜만에 한번 진행해 봅니다. 제가 15년도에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9년 됐네요, 이게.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다른 장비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센터 부분만 작업이 되고 이쪽 가장자리 쪽은 작업을 못 합니다. 그래서 가장자리 쪽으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많이 overhang이나 많이 손상이 되는데요. 저는 한 9년 전에 배우다 보니까 이게 <laughs> 반듯밖에 못 배웠어요. 이거. <laughs> 다시 한번 가야 됩니다. 가서 한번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허락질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겨울에 한번 갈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나온 장비도 많고요. 기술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방문할 예정이고요. 자, 오늘의 상처난 부위는 지금 한 군데하고 이쪽 한 군데하고 두 군데입니다. 저쪽은 범위가 넓어서 아마 두 번 정도 해야 되고요. 총 세 번의 가다를 떠야 됩니다. 자, 지금 바람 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럽죠. 나중에 복원 작업이 마무리되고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HBC 복원 작업은 국내에서도 지금 몇 군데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해 보면은 몇 군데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작업하는 업체들마다 최초에 시도하는 그런 영상들은, 영상에는 그런 블로그에 그런 있는데요. 이게 작업하는 과정이나 그런 과정이 오픈된 작업 마무리가 이제 오픈돼서 나오는 사례는 몇 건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게 해보면은 틀이 한 판을 넘어서 두 판, 세 판 넘어갈 때는 반드시 그 이음새 부분의 부조현상은 일반인들은 못 찾습니다. 근데 작업했는 작업자와 차를 의뢰하신 차주는 찾을 수 있을 정도의 부조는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100%는 아니라는 것 영상에 설명드리고요. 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작업을 시행하는 업체에서도 자신있게 작업의 마무리를 공개를 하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 엠보 패널 복원의 작업은 후일 일어나는 데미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우리 자동차 빠대하고는 개념이 다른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한번 접착되면은 이후로 일어나거나 떨어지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이게. 자, 저도 지금 한 군데에 지금 작업을 했었고요. 자, 나머지 요쪽에는 두 군데를 작업을 했었습니다. 자, 일반 영상에서 봤을 때는 못 찾습니다. 이거를. 이 지나가다가 스캔해서는 뭐 절대 못 찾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못 찾, 저도 작업해 놓은 차 들어올 때는 유심히 쳐다봐야 될 정도고요. 자, 올해는 이제 지금부터는 입고 차량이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엠보 복원하는 요 옆에 이제 하비도 복원하러 입고됐고요. 복원에 조금 시간을 투자를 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그 엠보 패널 기술이 이제 많이 발전됐습니다. 15년도에 배운 기술이니까 지금 이제 8년, 9년 된, 8년 차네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넘어가서 완벽하게 지금 나오는 새로운 기술을, 그때 15년도에 100%의 기술이 지금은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뭐 다양한 장비들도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는 대로 한번 덴마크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작업했는 부위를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한 판 갖는 데는 이쪽입니다. 전혀 식별이 불가하고요. 두 번 연결된 부위는 요 부위입니다. 자, 요 부위 자세히 보시면은 요 부위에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 이게. 자, 엠보 복원에, 자, 지금 한번 가르쳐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 손으로 가르쳐 드리고 여러분들 보시니까 이제 조금 알겠죠, 어느 부위인지. 자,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방법입니다. 이게 100% 완전히 면과 면이 똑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게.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